창의적 사고와 표준화된 평가 사이에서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리는 교육에서 창의적 사고와 표준화된 평가 사이의 갈등을 해결해야 하는 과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창의적 사고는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능력으로 기존의 틀을 넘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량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표준화된 평가가 이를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표준화된 평가는 공정성을 확보하고 학생들의 성취도를 일관되게 측정하는 데 유용하지만 창의적 사고를 억제하거나 단순히 정답을 맞히는 데 집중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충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창의성과 평가 간의 균형을 찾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합니다. 창의적 사고와 평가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평가 방식의 다양화와 목적 재정립이 필수적입니다. 현재의 평가 체계는 주로 논술형이나 객관식 문제로 구성되어 있어 지식의 암기와 이해도를 측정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창의적 사고를 평가하려면 프로젝트 기반 평가나 포트폴리오 평가와 같은 방식을 도입하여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과정을 평가해야 합니다. 또한 평가의 목적을 결과 중심에서 성장 중심으로 전환하여 학생들에게 구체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고 개선 가능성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창의적 사고를 발휘하면서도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인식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개별성을 존중하고 협력적 평가 방식을 도입하는 것도 중요한 해결책입니다. 모든 학생은 각자의 흥미, 적성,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평가 방식이 모든 학생에게 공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평가 옵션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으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창의적 사고는 협력을 통해 더욱 발전할 수 있기에 팀 프로젝트를 통한 협력적 평가 방식을 도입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발전시키며 창의적 사고와 공동체 의식을 함께 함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패를 긍정적으로 활용하고 교사 및 학부모의 인식 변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창의적 사고는 실험과 도전을 통해 발전하며 이 과정에서 실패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평가 체계에서는 실패가 종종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들이 실패를 분석하고 배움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교사와 학부모는 창의적 사고와 평가의 균형을 이루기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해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교육의 목적을 되짚으며 창의적 사고와 평가 간의 균형을 찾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